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해외 애국 동포들의 대표 보고서 내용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단기 계엄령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아주 자세하게 발표한 내용입니다. 글로써 읽으면 불편할 수도 있어서 내용을 각색하여 영상으로 만들었으니 편하게 보시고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보고서의 요약과 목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20년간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결탁해 부정선거 및 불법 탄핵을 통해 가짜 국회의원 수를 늘려왔습니다. 이를 통해 사법부, 입법부, 방송을 장악하며 반역적 행위를 지속적으로 저질러왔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이끄는 반국가 세력은 2022년 윤석열대통령 당선 이후 선거 불복을 선언하며 지속적으로 탄핵을 시도하며 정부의 발목을 잡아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를 위한 헌법적 결단이자 평화적 혁명으로 평가받아야 할 사건입니다. 그러나 한국의 좌파 성향 메인 미디어와 방송은 이 계엄령의 진짜 원인을 보도하지 않고 대통령을 내란죄 수괴로 몰아 두 차례 탄핵을 상정했습니다. 현재 윤석열 대통령은 직무가 정지된 상태로 헌법재판소 재판을 기다리고 있으며 2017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와 유사한 정치적 혼란과 대중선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는 이러한 상황을 해외 애국 동포와 자유민주주의 국가 지도자, 미국 트럼프 행정부에 알리고자 작성되었습니다. 주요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이 20년간 이어진 부정선거를 척결하기 위한 결단임을 알린다. 2. 내란의 실질적 주체는 더불어민주당이며 이들이 가짜 국회와 친북친중 세력을 동원해 체제 전복을 시도하고 있음을 밝힌다. 3. 모든 자유민주주의 지도자와 트럼프 행정부가 윤석열 대통령의 결단을 강력히 지지해줄 것을 호소한다. 2. 계엄령을 실시한 배경에 대하여 간략하게 살펴봅니다. 2024년 12월 3일 오후 10시 25분 윤석열 대통령은 비상계엄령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6시간 후 계엄령은 해제되었습니다. 이러한 짧은 계엄령의 이유는 국내외적으로 큰 궁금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즉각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죄로 고소하고 국방부 장관을 체포했습니다. 12월 7일 탄핵 소추안이 기각되었으나 일주일 뒤인 12월 12일 더불어민주당은 불법적으로 2차 탄핵안을 상정했고 여당 일부 의원의 찬성으로 탄핵 소추안이 통과되었습니다. 현재 대통령은 직무가 정지된 상태이며 한덕수 국무총리가 직무를 대행하고 있습니다. 좌파 반국가 세력은 친중 친북 성향을 드러내며 정부를 무정부 상태로 몰아가고 있으며 대한민국 자유민주 체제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3. 다음은 계엄령 선포 이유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은 헌법적 절차에 따라 부정선거 척결과 체제 전복을 시도하는 더불어민주당의 행위를 막기 위한 평화적 조치였습니다.
계엄령의 주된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자료 압수입니다. 민주당의 부정선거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 중앙선관위 주요 시설을 수색했습니다. 국회보다 2배 많은 계엄군이 중앙선관위, 과천, 관악, 연수원 등 세 곳에 들어가 선거 관련 자료를 확보했습니다. 두 번째는 망국의 부정선거 척결을 하고자 함에 있습니다. 한국전자개표기는 2002년 김대중 정부 시절 도입된 이후 필리핀, 콩고, 이란, 이라크, 루마니아, 키르기스스탄 등 여러 나라에 수출되었고 해당 국가들에서도 부정선거 논란이 발생했습니다. 한국 내에서는 2020년 4.15 총선, 2024년 4.10 총선 등에서 민주당이 사전투표 조작을 통해 국회를 장악했다는 여러 통계적 실물적 증거들이 제기되었습니다. 모든 선거에서 국민의힘 보수우파 정당 후보는 본투표에서는 이겼으나 사전투표에서 큰 차이로 결국 모두 지는 이상한 통계적 변칙 현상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더불어민주당의 체제 전복 시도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지속적으로 정부를 방해하고 체제 전복을 시도해왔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표는 다수의 범죄 혐의로 기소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정치적 지위를 이용해 자신을 방탄하려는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재명 주도 야당은 윤석열 내각의 주요 인사 22명을 탄핵해 국정을 마비시키려 했습니다. 이는 이재명을 방어하려는 목적으로 검찰총장과 감사원장 등 16건 이상의 탄핵을 강행하며 혼란을 초래했습니다. 최근 더불어민주당은 2025년 민생 예산 4조 7천억 원을 삭감하며 정부의 주요 정책을 방해하였습니다. 또한 친북 친중 성향을 드러내며 외국인 간첩수사법 폐지와 국정원의 선거 조사권 박탈 등 안보에 부정적인 조치를 취했습니다. 네 번째, 사법부의 선관위 결탁 및 언론 장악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성추문과 직권남용 등으로 막대한 정치 자금을 획득하고 이를 통해 사법부와 언론을 장악해왔습니다. 특히 선거소송 120건을 무더기로 기각하며 법치주의를 훼손했습니다. 더욱이 중앙선거관리는 어느 외부에서도 감사를 할 수 없는 무소불위의 아무도 건드리지 못하는 초법적 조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감사원의 감사조차 거부해왔습니다. 더욱 개탄할 일은 선관위 위원장은 대법관이 겸직하고 지방선관위도 지방법관이 하는 이상한 조직으로 선거 소송을 해도 모두 대법원에서 기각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한국의 친중 친북 반국가 세력은 여론조사기관들까지 장악하여 중앙선관위가 제공한 데이터로 여론과 통계를 조작해왔습니다. 이런 여론조작은 선거 조작전에 반드시 동반되는 현상입니다. 4. 결론 및 호소하고자 합니다. 윤석열대통령의 계엄령은 헌법적 질서를 수호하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고육지책이었습니다.
그러나 좌파 성향 언론과 반국가 세력은 이를 왜곡해 국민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해외동포 포함 보수우파 국민들이 60% 이상이 대통령에게 부정선거 척결을 지난 4년간 호소해왔습니다. 즉 선거관리위원회를 폐쇄하고 대만식 현장 수개표와 사전투표 없애기를 원하는 여러 데모와 시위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더불어민주당은 지금도 여기에 침묵하고 대통령의 부정선거 척결 동기에는 감추고 있습니다. 또한 여당 정치인 중에 황교안 총리 빼고 어느 누구도 부정선거에 대해 제도권에서 침묵해왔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체제를 지키기 위해 자유민주주의 국가와 지도자들의 강력한 지지가 필요합니다. 특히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윤석열대통령의 결단을 국제적으로 지지하고 대한민국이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제도를 확립할 수 있도록 협력해야 할 것입니다. 2024년 12월 18일 이 리포트는 국제자유주권총연대 지도부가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소속의 해외 동포대표 120개 단체장과 25개 나라 대표들에 의해 승인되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위의 내용을 잘 살펴보시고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더욱더 노력하는 행운의 신 사주풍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